소금 여왕을 대접하기 위해 팥빙수를 연구하자. 요리를 연구하면 요리 실력이 올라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야, 나 10,000원 있어? 10,000원 있네. 뭐가 실패했다고 떴는데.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여왕님은 팥빙수를 한 숟가락 판 다음 그 음식을 굴욕적인 표정으로 입가에 가져댔다. 용기를 내어 한 입 먹으려다가
그렇지!
결국 먹지 못하고 던져버렸다. 차가운갑다. 너무 찬가 보다. 누가 보면 진짜 이상한 음식 갖다 준 줄 알겠네. 어쩔 수 없이 이번엔 내가 그녀에게 갖다 준 팥빙수에서 한 숟가락을 떴다.
얼음, 얼음, 얼음!
나보고 계속 얼음이라고 외치면서 화낸다. 네, 무슨 말인지 잘 알겠습니다. 얼음을 먹이려고 해서 화냈다 이거죠. 방금 뜬 팥빙수 한 숟가락을 내 입으로 가져가려다 그녀가 방심하던 틈을 타 그대로 숟가락을 입에 넣었다. <laughs> 먹었다. 무서워. 여왕님은 방심하던 차에 빙수가 입속에 들어가자 혼란에 빠졌다. 계속 눈알이 좌우로 왔다 갔다 돌아가다가 딱 하고 멈췄다. 그래, 무슨 반응인지 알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 얼음에서 이런 맛이 나지? 딱 그거네. 아마 나도 외국에 가서 이상한 요리를 먹으면 비슷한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굉장히 해괴하게 생겼는데 엄청나게 맛있는 거야. 여왕님의 반응이 딱 그랬다. 뭔가 눈은 당황하면서도 계속 얼음을 입안에서 혀를 굴리며 녹여본다. 맛있잖아, 그치? 여왕님이 팥빙수를 한번 보고 나를 딱 바라본다. 팥빙수를 가리키면서 말한다.
얼음?
아, 그거 얼음 맞아.
얼음.
기이한 것을 보는 표정으로 빙수에서 다시 한 숟가락을 더 뜬다. 이번에는 직접 팥빙수를 한 입 먹는다. 좋아, 성공했어!
Directamente.
분명히 저건 맛있어 라고 말한 게 분명해. 아니면 내가 쪽팔리는데. 다시 한 숟가락. 이번에는 조금 표정이 밝아졌다. 독이 든 팥빙수가 아니란 걸 인정받아서 기쁘네요. 여왕님이 에어 번역기를 쓱 보더니 나를 보며 이야기했다.
맛있어.
오, <laughs> 감동한 표정을 보니 딱까지 기분이 짠해졌다.
소금 여왕님은 아주 조심스럽게 팥빙수를 떠먹기 시작했다. 단아한 손짓으로 기품 있게 먹는 모습을 지켜보니 괜히 뿌듯한 기분이 들었다. 아이들이 먹는 걸 볼 때는 이런 기분이 안 들었는데 참 이상하네. 빙수를 다 먹고 나서 나는 다시 제대로 소금 여왕님의 자기소개를 들었다. 자기소개하기 전에 구석에 가서 혼자 막 중얼거렸는데 나한테 말하기 전에 에어 번역기를 미리 테스트라도 한 모양이다. 근데 정말로 존재하는 건가? 그 보이지 않는 에어 번역기.
음식 대접 고맙다.
하하하하. 아, 뭘요? 팥빙수라면 얼마든지 드릴 수 있어요. 어차피 식자재는 안 쓰면 버릴 수밖에 없고 말이지.
얼음.
소금 여왕은 한참 뜸을 들이다 이야기를 꺼냈다. 고민을 하나 싶었는데 계속 보니 번역기를 보고 말을 하느라 시간이 걸리는 것 같다. 내가 하는 말도 일단 번역기로 보고 이해한 다음 자기가 할 말도 번역을 해야 하니 시간이 걸릴 수밖에. 근데 방금 얼음이라고 했지? 얼음이 왜요?
왜 얼음 먹지?
아, 왜라고 해도 원래 먹을 수 있는 거니까요. 여왕님께서 살던 나라엔 빙수가 없었나 보죠?
얼음 벽을 만들 때 쓴다. 먹는 것 아니다.
저쪽 세상에선 벽돌 같은 건가? 그럼 내가 소금 여왕님께 벽돌을 먹인 거네. 그렇게 생각하니 문화 충격일 수도 있겠다. 얼음을 벽돌로 쓰는 나라면 북극 같은 곳인가? 복장도 그렇고 추운 지방에서 왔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여기서는 얼음을 먹을 수 있으니까 안심하셔도 돼요. 여기서 얼음은 벽돌이 아니라 식자재니까요.
이상하다.
응. 뭐가 이상한데요?
너의 말 조금씩 들린다.
에? 그러면 아까는 제 말이 안 들렸어요? 설마 청각이 좀 안 좋은 건가?
그런 뜻 아니다. 너의 말이 서서히 이해된다.
아, 이해가 된다고? 왜지? 빙수의 힘인가 이게?
여기에 안 보이나?
소금 여왕은 허공을 가리켰다.
이렇게 쓰여 있다. 한국어 레벨 2.
에?
혹시 처음엔 레벨 1이었어요? 고개를 끄덕. 방금 레벨 2로 바뀌었고요? 고개를 끄덕. 그럼 한국어 능력이 좋아졌다는 뜻 아닐까요?
그대, 이것이 보이나?
아니요, 제 눈은 안 보이는데요. 아직도 혼란스러운 모양이었다. 소금 여왕은 보이지 않는 상태창과 나를 번갈아 본다. 한국어 레벨 2라니 마치 게임 같네. RPG의 능력치 창이라도 떠있는 건가?
하,
저 한숨 왠지 고민해봤자 별 수 없지란 느낌이네.
귀공은 누군가?
한국어 레벨이 오른 덕인지 여왕님의 말투가 점점 여왕님처럼 변하기 시작했다. 이름이라면 아까 말하긴 했는데. 역시 여기선 직업이라든지 그런 걸 말하는 거겠지? CEO입니다.
CEO?
이 분식집 주인입니다.
귀공은 요리사?
뭐 요리사라면 요리사죠.
그렇군. 해괴한 요리 고맙다.
에이, 칭찬인지 욕인지 알 수가 없네. 여왕님은 다시 호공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귀공은 이게 안 보이나?
네. 에어 번역기인지 상태창인지 뭔진 몰라도 제 눈엔 안 보입니다, 여왕님.
그렇다면 이것이 왜 생겼는지도
아, 보이지 않으니 왜 생겼는지 알 수가 없죠.
이해했다. 귀공의 주인은 어디 있나?
네?
귀공의 주인.
뭐라고요? 소금 여왕은 획 하고 에어 번역기를 째려본다. 아무래도 자기 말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었나 오해하는 것 같다. 아니, 무슨 말인지는 제대로 들었는데 내 주인이 어디 있냐고? 저 주인 같은 건 없는데요.
사망했나?
그러니까. 요즘이 무슨 시대인데. 아, 그런 건가? 다른 문화권의 사람이라면 혹시 귀족이나 왕을 찾는 건가요?
비슷하다. 성주는 어디 있나? 나를 성주에게 인도하라.
그게 성주 이전에 성 비슷한 것도 없는데요.
응?
이 사람 밖으로 나가면 정말 기겁하는 거 아닌가? 성주를 찾는다니 그야말로 판타지 세상에서 온 사람 같네. 진짜 그쪽이면 어쩌지? 아무튼 이 집에선 제가 주인입니다. 저밖에 없으니 저보다 높은 사람도 낮은 사람도 없어요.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여긴 노예도 없고 평민도 없고 귀족 같은 것도 없는 세상이란 거죠. 물론 금수저는 있지만.
꿈?
꿈 아니거든요? 그게 그렇게 충격적이냐? 바로 현실 부정을 하게? 소금 여왕은 문을 향해 걸었다. 문을 활짝 열고 그 너머의 세계를 바라보았다. 아니, 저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셨을 텐데. 소금 여왕은 충격받은 표정으로 거리를 바라보았다. 나는 그녀가 무엇에 충격을 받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녀가 문을 다시 닫았다. 넋을 잃은 사람처럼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다. 그러다 아주 작게 들릴 듯 말 듯 혼잣말을 내뱉었다. 나는 그녀가 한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작았고 한국어가 아니었으니까. 그녀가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본다. 이번에는 나를 똑바로 바라보면서 약간은 울먹거리듯이 쓸쓸한 목소리로 말했다.
밖이 왜 이렇게 따뜻한가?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벽돌을 얼음으로 했었는데. 그 말을 듣고서야 나는 그녀를 다시 보았다. 어쩌면 그녀가 진정으로 충격받은 부분은 이 외국 도시의 풍경이 아니라 온도였을지도. 이 여왕님은 대체 어떤 세계에서 건너온 걸까? 소금 여왕을 배웅합시다. 다락방으로 다시 올라간 여왕님. 이건 내 맘대로 못해?
빙수를 먹은 뒤엔 다시 다락방으로 돌아갔다. 여왕님은 포탈을 뚫어져라 노려보고 있다. 여왕님은 저기에서 넘어오셨지? 소금 여왕이라고 했으니 저 너머엔 소금 나라라도 있는 걸까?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
응?
돌아가시려던 거 아니었어요? 즐겁게 다른 세계 빙수를 맛보았으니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뭐 그런 거.
여왕은 돌아가지 않는다.
예?
여왕은 돌아가지 않기로 결정했다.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니 번역에 걸린 시간이 짧아지고 있었다. 처음엔 여왕님이 내가 한 말을 일일이 에어 번역 창을 확인하고 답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슬슬 여왕님은 내가 한 말을 바로 알아듣는 것처럼 반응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분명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신기하네. 그래서 조금 전에 이상하다고 말한 건가? 내 말이 들리기 시작했다고. 그게 그런 뜻이었군. 무슨 번역 마법이라도 걸려있는 건지 여왕님은 서서히 번역창에 의지하지 않고 내 말을 알아듣기 시작했다. 그래도 혹시나 자기가 잘못 들었나 싶으면 번역창을 확인하긴 하지만. 그런데 방금 돌아가지 않기로 했다고? 왜요?
왜요?
아니, 그냥 궁금해서요. 돌아가지 않은 이유가.
여왕은 질문받는 사람이 아니다.
아, 네. 원래 높으신 분이었다 이건가. 근데 아까부터 계속 본인을 3인칭으로 가리키네? 저것도 번역기가 이상하게 작동한 건가? 근데 왜 계속 본인을 여왕이라고 불러요? 그냥 나는 이라고 하면 되지. 혹시 그 번역기가 고장난 거 아니에요?
여왕은 그런 호칭을 쓰지 않는다. 그런 호칭은 평민이나 쓰는 것이다.
아하, 네.
아니면 역시 여왕이란 단어가 어색한가? 대체어로 짐이나 과인이란 단어를 추천해주긴 하는데 그게 더 맞는 표현인가?
그 단어는 굉장히 사극적인 분위기가 되네요. 그냥 나라고 하면 안 될까요? 제가 손발이 오글거려서.
응.
나?
네. 여기서는 높으신 분도 나나 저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지민이 과인이냐는 표현은 한 몇백 년 전에 썼던 거고요.
여왕은 이해하기 어렵다.
아니, 여왕님도 저 너머 세계에서나 여왕님이었지 여기선 여왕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여왕님의 나라도 아닌데. 그러니까 여기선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하시는 게 어떨까요?
뭐?
갑자기 여왕님이 싸늘한 눈으로 날 노려보았다. <laughs> 뚜렷한, 뚜렷한 적대감에 내가 더 당황했다. 내가 혹시 말실수를 했나? 아니면 잘못 번역이라도 된 건가?
귀공도 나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인가?
네? 아니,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고요. 방금 그 말이 스위치를 누른 건가? 이거 생각보다 되게 꽉 막힌 사람일지도 모르겠네. 왜 울어? 울지 마! 왜 울어, 이 친구야. 아, 이 여왕님아. 화낼 줄 알았는데 갑자기 눈물을 글썽인다. 어? 화를 내려던 게 아니었나?
그런가? 귀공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단 말인가? 내게 왕의 자질이 없다고 생전 처음 만난 귀공이 그렇게 말한단 말인가?
아니, 그게... 갑자기 풀이 팍 죽어버리니 내가 더 미안해진다. 어쨌든 돌아가지 않기로 하신 거죠?
잘 모르겠다.
그럼 어쩌시려고요?
모른다.
너무 당당하게 모른다고 선언해서 오히려 내가 할 말이 없어졌다.
지금까지는 여왕이 이렇게 말하면 가신들이 의견을 말해주었다. 그러면 여왕은 그 이야기를 모두 경청한 후 결정을 해주기만 하면 됐다. 그런데 여기선 여왕에게 의견을 말해줄 가신이 아무도 없구나.
저쪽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여왕은 말하고 싶지 않다.
네네. 자존심 엄청 센 사람이구나. 혹시 이 반응을 보니까 쫓겨나기라도 한 걸까? 잘은 모르겠지만 나쁜 일이 있었다는 건 알겠다.
생각이 바뀌었다. 이만 돌아가야겠다. 여왕이 이곳에 오래 머물러봤자 좋은 일이 없겠구나. 그대에게도 많은 폐를 끼쳤다. 여왕답지 않은 모습을 보였어.
네. 여왕님은 포탈 쪽으로 걸어갔다.
이 포탈은 그대가 열었는가?
아니요. 저도 그 포탈이 왜 생겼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이 포탈은 내 침실의 옷장으로 연결되어 있다.
에? 진짜요?
그러니 함부로 들어오지 마라. 내 침실로 무단 침입하면 경비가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아, 네.
뭐, 그래도 그대가 만든 이상한 얼음 요리는 꽤 맛있었다. 그것만은 칭찬해주마. 혹시 그대가 불편하지 않다면 다음에 또 방문해도 되겠나?
그거야 상관없는데 갑자기 나타나시면 좀 곤란하고요. 자주 오실 거면 약속을 잡고 찾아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정이라. 일주일에 한 번이면 괜찮은가?
아, 네. 일요일이면 뭐 적당하네요.
아, 다음 주 일요일 오후쯤에 다시 찾아오마. 그때도 얼음 요리를 준비해주면 좋겠구나.
네. 근데 여왕님, 아까보다 대화가 훨씬 더 부드러워진 것 같네요. 혹시...
방금 한국어 레벨이 3으로 올랐다.
그럴 것 같았어요.
그럼 여왕은 이만 가보겠다. 그대의 앞길에 여왕의 축복이 있기를.
소금 여왕님은 그렇게 말하곤 포탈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너무 자연스럽게 사라져버려서 오히려 현실감이 안 느껴졌다. 정말로 사라진 게 맞는지 내가 따라서 들어가 볼까 생각이 들 정도다. 근데 조금 전에 마음대로 들어오지 말라고 했잖아. 소금 여왕님이라 특이한 사람이었어. 예쁘기도 했고. 사실 그냥 낯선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저런 말을 해대면 아마 진심으로 믿지 않았을 거다. 뭔가 정신이 좀 이상한 사람이거나 컨셉이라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소금 여왕님은 당당하게 포탈 속에서 나타나 버려서 그녀가 마법의 왕국에서 왔다고 말해도 왠지 믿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 다음 주에 찾아온다고 했지? 지금까지는 그저 작고 평범한 분식집이었는데 왠지 모르게 앞으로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오픈을 누르면 가게가 영업을 시작합니다. 일주일간 영업하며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연구와 홍보로 수입을 늘려 데이트에 성공해봅시다. 데이트? 웬 뜬금없는 데이트? 이게 뭐야? 홍보할 거 없대. 아, 팥빙수를 습득하라고? 애는 누구야? 복장은 되게 보컬로이드 생각나네. 손님 수가 11명이라고? 공부해. 빌리아에게 새로 연구한 빙수의 시식을 부탁했다. 아, 필리아라고? 소금여왕님이라며. 시식 결과 그녀의 반응은 별로야? 맛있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다. 팥빙수를 습득했다. 일주일 후 여왕님이 다시 찾아왔다. 가게에서 일하고 있다 보니 오후 1시쯤에 다락방에서 여왕님이 사뿐사뿐 내려왔다. 안녕하세요, 여왕님. 진짜로 또 오셨네요?
일주일 만이구나. 빙삭공, 언제나 노고가 많다.
아, 네, 저야 언제나 노고가 많은데. 에? 잠깐. 방금 뭐라고 하셨죠? 빙삭공?
응, 빙삭공.
그게 누구죠?
소금 왕국으로 돌아간 뒤에 여왕은 그대에 대해 생각을 많이 했다. 그대는 얼음을 깎는 장인이 아닌가? 그래서 그대를 빙삭공이라고 부르기로 정했다.
설명을 듣고 보니 틀린 표현은 아니긴 한데 왠지 모르게 오글거린다고 해야 하나. 부담스러운 판타지 감성이라고 해야 하나.
다른 좋은 호칭이 있지 않을까요?
빙삭공이 마음에 안 드는가? <laughs> 괜찮다. 여왕은 언제나 차선책을 준비해놓지. 다른 호칭도 물론 생각해보았다. 그대에게는 아주 명예로운 호칭이 되겠군. 얼음의 신이라는 뜻을 살려 서빙.